대물, 대물, 대물이 왔다. 어마어마한 압도적 크기. 땅의 영양을 온몸으로 흡수. 춥고 떨리고 숨쉬기 불편할 때 정말 좋은 대물 약도라지 진액고.
욱신욱신 떨리는 때, 콜록콜록 지칠 때, 그렁그렁 밤새 쌕쌕거릴 땐 바로 대물 약도라지 진액고가 딱입니다. 다른 것 일체 넣지 않고 약도라지로만 진하게 진하게 고안해 응축시켜 맛, 풍미, 향 자체가 다릅니다. 저를 믿고 드셔보십시오.
동의보감 내경편의 기록 도라지. 속을 맑게 하고 답답한 가슴을 풀어주며 나쁜 것을 배출시킨다는 기록.
평생 그렁그렁 골골했는데 나는 대물 약도라지 진액고를 먹고 이제껏 버텼어요. 그동안 이것저것 다 먹어봤는데 이만한 게 없더라고요.
환절기 추위만 오면 저희 가족은 완전 초비상입니다.
아이들이 셋이나 있다 보니 한 놈만 문제가 생겨도 줄줄이 큰일 나요.
훌쩍훌쩍 콜록콜록 환절기 추위만 오면 온 가족이 다 고생하시죠. 이제 대물 약도라지 진액고로 벗어나십시오. 특히 아이와 임산부, 연로하신 부모님이 있는 집에는 늘 상비용으로 비치해 두셨다가 급할 땐 언제든 바로바로 챙겨 드십시오.
그윽한 약도라지 향기 그대로 잔뿌리 하나 놓치지 않고 통째로 고아 응축시킨 대물 약도라지 진액고. 자, 보십시오. 잘 흐르지 않고 잘 떨어지지 않는 초고농축 백 퍼센트. 조청, 설탕, 색소, 인공 감미료 NO! 일체 첨가물 단 일 퍼센트도 넣지 않고 순수 약도라지로만 백 퍼센트. 욱신욱신 춥고 떨릴 때, 콜록콜록 지칠 때, 그렁그렁 숨쉬기 불편할 때, 목이 간질간질하고 칼칼할 때, 미세먼지 황사 때문에 힘들 때, 아이와 임산부, 남녀노소 누구나 강력 추천! 대물 약도라지 진액고! 대물 약도라지 진액고! 천재일우의 기회! 한 병, 두 병, 세 병, 무려 세 병이 기적 초특가 오만 구천구백 원. 세 병에 세 병을 더, 총 여섯 병 구매 시 이만 원 더 특별 할인 구만 구천팔백 원. 한 달 삼만 삼천이백육십육 원. 잠깐 한 병을 먼저 드셔보시고 느껴보십시오. 그래도 만족하지 못하신다면 남은 제품은 그대로 반품하셔도 좋습니다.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말이 필요 없습니다.
일단 한 병 먼저 드셔보시고 체험해 보십시오. 그래도 불만족하신다면 백 퍼센트 반품 환불 약속드립니다.
사포닌에 보고 약도라지. 약도라지는 알카리성 식품뿐만 아니라 사포닌, 식이섬유, 미네랄, 단백질, 비타민, 아미노산 등 영양 성분이 꽉꽉꽉!
요즘처럼 춥고 힘들 때에는 대물 약도라지 진액고만한 게 없습니다. 이것저것 막 섞어서 파는 제품과는 품질 자체가 틀립니다. 진하게 응축시킨 순수 약도라지만 백 퍼센트. 그냥 드셔도 좋고 따끈한 물에 꿀을 타서 드시면 더욱 좋습니다.
옛날 우리 조상님의 지혜, 약도라지. 그 옛날 우리 조상님들은 욱신욱신 떨리고 콜록콜록 허약할 땐 약도라지를 먹으면서 혹독한 추위를 이겨냈습니다.
시도 때도 없이 콜록콜록 나오는 지겨움, 지긋지긋한 끓는 소리. 이젠 참지 말고 챙기십시오. 밤새 잠 못 자고 힘들 땐 따뜻한 물에 타서 한 잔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
그럼 그럼 늘 숨가쁜 어르신, 요리할 때 미세먼지가 염려되는 주부, 담배 많이 피우는 우리 남편, 흡연에 노출된 아이와 여성분, 이 모두에게 대물 약도라지 진액고!
집에서 약도라지 사다 직접 끓이면 힘들고 번거롭고 또 돈이 얼마나 많이 듭니까? 앞으로는 이런 번거로운 수고 절대 하지 마시고 집에서 편안하게 저렴하게 대물 약도라지 진액고 드십시오.
내 가족이 먹는 제품을 만들겠다는 일념으로 정성을 다해 진하게 고아 달였습니다. 대물 약도라지 진액고! 천재일우의 기회! 한 병, 두 병, 세 병, 무려 세 병이 지적 초특가 오만 구천구백 원, 세 병에 세 병을 더, 총 여섯 병 구매 시 이만 원 더 특별 할인 구만 구천팔백 원, 한 달 삼만 삼천이백육십육 원. 잠깐 한 병을 먼저 드셔보시고 느껴보십시오. 그래도 만족하지 못하신다면 남은 제품은 그대로 반품하셔도 좋습니다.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